안녕하세요. 알면 돈 되는 채널 알돈입니다. 오늘은 2026년 이재명 정부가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새로운 노인 복지 정책들 가운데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핵심 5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도움이 될 내용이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2026년 이재명 정부는 노인 복지 패러다임의 전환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현금 지급을 넘어 삶의 질 전반을 끌어올리는 정책들이 순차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핵심적인 5가지 변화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노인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시작됩니다. 기존의 기초연금 제도와는 별도로 특정 지역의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매월 20만 원의 기본소득이 추가 지급됩니다. 이는 소득과 재산에 관계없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모든 노인에게 조건 없이 지급되며 2026년에는 서울, 광주, 전북, 제주, 경북 등 5개 지역에서 먼저 시범 실시한 뒤 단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둘째, 노인 헬스케어를 위한 스마트 관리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65세 이상 전 국민에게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밴드 또는 워치형 디바이스가 보급됩니다. 이 기기는 실시간으로 심박수, 혈압, 낙상 여부 등을 감지하고 위험 상황 발생 시 자동으로 보호자나 119에 연락합니다. 특히 혼자 거주하는 노인에게는 국가가 설치 및 관리 비용까지 지원합니다. 응급상황 대응 시간을 단축하고 만성질환을 조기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셋째, 동네 실버주치의 제도가 도입됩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을 위해 지역의 주치의가 가정방문 진료를 실시합니다. 의사는 월 1회 이상 정기적으로 노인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시 약 처방과 병원 연계를 진행합니다. 노인에게는 비용 부담이 없고 의사에게는 국가가 진료비를 직접 지원하는 구조입니다. 이 제도는 현재 수도권과 일부 광역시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으며 2026년 하반기부터 전국 확대가 추진됩니다. 넷째, 노인의 교통 이동권이 대폭 강화됩니다. 2026년 하반기부터는 기존의 지하철 무임 혜택을 넘어 시외버스와 고속버스 일부 노선에 대해 하루 1회 무료 탑승이 허용됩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실버교통패스를 발급하고 대중교통 운영사와의 재정조정 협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 노인들이 병원 진료, 고향 방문, 사회활동 등에 보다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다섯째, 노후 재설계 상담 서비스가 도입됩니다. 60세 이상 국민 누구나 무료로 재무, 건강, 주거, 돌봄 등 노후생활 전반에 대한 전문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가 인증한 노후생활 상담사 또는 사회복지사가 1대1로 상담을 제공하며 노후 파산 위험을 줄이고 각종 복지 정책을 적시에 연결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제도입니다. 올해는 50개 지역 복지센터에서 시범 운영되며 상담 결과는 본인의 동의 하에 지자체와 연계되어 후속 지원까지 연결됩니다. 이처럼 이재명 정부는 단순한 복지 전달을 넘어서 노인이 지역사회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족 중 65세 이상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계신다면 꼭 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소중한 알짜 정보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